안녕하십니까. 수원중앙매매단지 더킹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K5 이 점 영 럭셔리 이천십일 년 십육만 킬로 육백만 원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일 년 삼월 십육만 킬로 육백만 원대입니다. 육백이십만 원 정확한 금액입니다. 전면이고요. 측면입니다. 측면 아주 깨끗합니다. 육백만 원대 아주 깨끗한 차량이죠. 어, 뒷면이고요. 후방 감지기 있는 거고요. 실내 하이패스 룸미러와 프로토 에어컨, 스마트키, 열선, 시트 다 있는 거고요. 어, 에어백, 아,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기능 되는 겁니다. 내비게이션도 있고요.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. 전동 시트. 뒤에도 아주 널찍하고 깔끔합니다. 여기에 보시면 사이드 에어백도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시트 열선도 있는 거고요. 옵션은 다 있는 겁니다. 어, 키로수 십육만 킬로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있는 거고요. 전동 접이식 백미러 있는 거고 옵션은 좀 있습니다. 럭셔리라서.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있고요. 이렇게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. 이러한 차는 육백만 원대 아주 가격이 싸지요. 키로수 십육만 킬로라 할지라도 주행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또 저희가 정비소에서 정비를 다 맞춰서 상품으로 된 차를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필요하실 때 문자나 전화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. 성능 보겠습니다. 성능입니다. 이천십일 년 삼월이고요. 십육만 천 킬로미터. 성능 이렇게 보이시죠? 성능. 자, 사고 여부. 사고 여부는 운전, 어, 조수석 뒷문짝 하나 하고요. 운전석 앞 휀다 단순입니다. 이러한 차는 단순 무사고로 들어가는 거지요. 어, 또 연식이 또 오래 있다 보니 큰 사고는 없고 이렇게 단순 사고입니다. 자기 진단이 또 중요하니까 자기 진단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기 진단입니다. 변속기나 원동기 쪽, 실린더, 헤드 쪽, 블럭 다 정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자동차 성능 점검장에서 성능을 보면서 이렇게 해놓는 겁니다. 다 정상이라는 쪽이죠. 실린더, 라지에이터, 냉각수 다 정상이라는 뜻이죠. 누유나 불량 없고요. 이렇게 되는 거는 주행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다 이상이 없다는 뜻이고요. 이렇게 보면은 조인트나 추진축 베어링, 뭐 스피어, 스티어 펌프 뭐 이런 거 다 정상입니다. 다 이상이 없다는 뜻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. 브레이크 오일이나 뭐 발전기, 뭐 시동모터 뭐 이런 거 다 이상이 없다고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이러한 가격이 싼 차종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구입하셔서 몇 년 동안은 운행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러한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